빨리 암드랍, 암드랍. 하나만 제발. 아! 요거 부계정들부터 3개 다 하고 그 다음에 본계정 깔 거예요. 이거 개체에그 갑니다. 어? 첫알 다이아. 아, 오케이. 울드. 그 말 나오겠죠, 여긴? 어? 또 다이아. 어? 라파엘 떴습니다. 이거 어디다 쓰지? 라파엘 어디다 써요? <laughs> 제일 쓰레김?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아무튼 제일 구리대요. 자, 이제 두 번째 계정 개체 에그 갑니다. 이번엔 진짜 그 말 나오겠지? 어? 아하, 월도키 사쿠야. 두 마리네. 아유, 중복은 좀 싫은데. 나만 다이아 안 나와. 그러게 왜 이렇게 다이아 잘 나오죠? 그 말 나올 때 됐죠. 아, 오르페우스. 아, 이거는 본계정에 나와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제가 멀부 장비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본계정에 나와야 되는데, 좀 아쉽다. 그러면은 세 번째 계정. 세 번째 계정 건콜 갑니다. 개체그. 방장님 너무 더워요. 저도 덥습니다. 화이팅! 아, 그 말. 아, 진짜 제일 구린 약간 쌍두마차죠? 저거랑 테누파 쌍두마차. 다이아. 아, 두 마리랍니다. 또 중복이네. 이건 개체그 갑니다. 이거 본계정이에요. 제발 여기만 잘 나오면 돼. 여기만 잘 나오면 됩니다. 다이아. 어?
빰빰빰빰. <laughs> 오메가 두 마리다. 하하하. 오메가 두 마리. 아, 요런 건 바로 저장. 오메가 바로 저장. 요거는 개체 에그. <laughs> 입으로 효과음 내는 거 개킹받네. 감사합니다. 하트 버튼 한번 안 돼요. 하지마. <laughs> 자, 요거는 1200원짜리 알 갑니다. 어? 또 다이아? 아, 세 마리랍니다. 아, 그러지 마세요. 팔로 언팔하지 마요. 그래, 좀 아쉬우니까 이거 하나 더 굴립시다. 그러면 오르페우스까지는 나와도 돼. 갑니다. 어? 또 다이아? 아, 두 마리. 와, 다 중복. 와, 세 알이 전부 다 중복. 와, 다 중복. 와, 세 알 중에 세 개가 다 중복이랍니다. 우와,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다 중복이래요. <laughs> 아, 너무하네.